소금은 모든 분들이 다 조금씩은 부족하기 때문에 소금을 드셔가지고 물과 함께 체수분을 채워주는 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데요. 신장 투석을 하는 경우에는 신장이 하수구 역할을 하는데 하수구가 이미 막힌 거예요. 근데 갑자기 수돗물을 틀어가지고 물이 콸콸콸콸 이렇게 채워졌어요. 근데 하수구가 막혀서 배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? 네, 물이 넘쳐버리게 돼요. 그래서 신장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투석을 통해서 기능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회복을 하고 또 다시 또 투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조금 덜하기는 한데, 투석 직전에 계신 분들, 투석을 권유받으신 분들, 신장의 기능이 뭐 50%, 70% 떨어져서 뭐 20% 남았다, 30% 남았다 이렇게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마음껏 드실 수가 없어요. 아무리 소금과 물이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해도 이미 처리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늘리셔야 돼요. 너무 많은 소금과 물을 한 번에 드시게 되면은 이제 뭐 배에 복수가 찬다거나 뭐 폐에 물이 찬다거나 또 다른 약한 장기 쪽으로 해서 물이 차게 되거든요. 그리고 막 부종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고, 그렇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한 번에 15g, 20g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,
선생님, 우리가 일반적으로 소금 이제 많이 먹으면 정말 좋은 걸 알겠는데 신장이 안 좋아질 수도 있나요?
그런 걱정을 많이 하세요. 소금을 먹으면 신장이 안 좋아질까 봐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게 근거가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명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물론 의료인이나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, 오히려 동의보감이나 황제내경 같은 오래된 동양의학서에 보면은 신장을 목화토금수 중에 수기운으로 분류를 하거든요. 그런데 소금도 이 음식 중에는 수기운이 가장 강한 그 음식이 바로 소금이에요. 그래서 같은 신장과 소금은 수기운으로 분류가 돼서 우리 몸에서 물을 관장하는 게 바로 신장이고, 이 소금은 우리 몸에 수분을 저장하는 그 핵심 영양소가 바로 이 나트륨이기 때문에 소금을 먹었을 때 신장이 안 좋아진다기보다는 소금이 부족하면 오히려 신장에서 이 소금과 그 혈액에서 수분을 다시 재흡수하는 과정에 어려움을 겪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조금 부족하면은 신장이 좀 안 좋아지거나 무리가 갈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소금을 먹으면 신장이 안 좋아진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인터넷상에서 저도 이제 검색을 해보면 신장에서 칼슘을 이제 흡수를 해야 되는데 소금이 있으면 소금을 먼저 흡수하고 칼슘은 몸에 쌓이게 된다. 신장에 쌓이게 된다. 그래서 뭐 신장에 소금이 너무 많으면 안 좋다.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. 사실은 칼슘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미네랄들이 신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걸러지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다 배출이 되거든요. 그런데 이때 가장 우리 몸에서 재흡수를 마지막까지 하는 게 소금이에요. 그냥 뭐 비타민도 아니고 다른 미네랄도 아니고 무조건 소금을 제일 먼저 흡수하고 수분을 흡수하고, 그리고 나머지 비타민 미네랄들은 대부분 그냥 사용될 만큼 사용되고 나머지는 소변으로 버려지거든요. 그 이유가 소금이 우리 몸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미네랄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뭐 칼슘뿐만 아니라 아무리 많은 미네랄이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해도 대부분은 다 사용되고 버려지지만 소금은 마지막까지 흡수가 되는데, 그 이유는 소금이 너무너무나 우리 몸에서는 핵심적인 생명활동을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신장이 사실 우리 몸에서 되게 중요한 장기예요. 그 독소를 해독하고 몸 안에서 이제 심장과 신장이 같이 협업을 하면서 심장이 이제 피를 보내면 마지막으로 신장에서 그 피가 걸러지면서 이산화탄소나 독소 같은 것들은 소변으로 내보내고 다시 이제 수분과 혈액과 이런 것들을 재흡수해서 다시 또 몸에서 재활용하는 그런 역할, 하수구 역할, 배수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신장인데요. 독소가 많으면 우리 간도 되게 피곤하지만 신장도 되게 피곤해져요. 그래서 신장에 소금이 좋으냐 나쁘냐를 따지기 전에 신장이 그만큼 중요한데, 신장에 가장 안 좋은 게 뭘까? 신장에 좋은 건 또 뭘까? 이런 거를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장하고 방광은 또 같이 연관 장기여서 신장이 안 좋으면 방광에도 문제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신장에서 걸러진 독소들이 소변을 통해서 이제 잘 나가야 되는데 방광에도 문제가 생기면서 뭐 빈뇨증이라던가 야뇨증이라던가 소변이 시원하게 나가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방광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. 그래서 신장, 방광을 이제 잘 챙기시려면 무엇보다도 소금이 부족하면 안 돼요. 신장에서 수분을 재흡수할 때도 반드시 이 소금이 필요하고, 오행에서도 신장은 수기운, 소금은 수기운이잖아요. 이게 짝을 이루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소금이 부족해지면 이제 신장 방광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. 신장 방광에 제일 안 좋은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독소와 스트레스예요.
스트레스도 독소로 작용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우리가 먹는 뭐 가공식품이라던가 식품 첨가물이라던가 이렇게 안 좋은 음식들 혹은 과도하게 이렇게 남용되는 약들, 이런 합성 성분들, 이런 것들이 간이나 신장을 이렇게 괴롭히는 그런 독소인데요. 그런 것들 플러스 또 우리가 받는 스트레스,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, 이런 것들이 신장에는 굉장히 안 좋게 작용을 해요. 또 우리가 오행에서 봤을 때 이제 감정하고도 많이 관련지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. 신장이 망가지면 두려움이 많아지고 겁이 많아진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걱정, 근심이 왜 오느냐? <laughs> 다 사실은 두려움이거든요. 이제 뭔가 안 될까 봐, 내가 힘들어질까 봐, 뭐 이런 걱정과 두려움, 이런 것들이 다 스트레스가 돼서 또 신장을 망가뜨리는 그런 요소가 되니까, 우리 건강 스케치 여러분들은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이미 안 좋은 것들은 잘 안 드시고 좋은 것들은 잘 챙겨 드시고 계실 거예요. 그런데도 내가 몸이 잘 이렇게 건강해지지 않고 뭔가 신장 방광에도 문제가 계속 있는 것 같고 하다, 그럴 때는 좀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스트레스를 내려두시고 기분 좋은 취미 활동이나 적당하게 기분 좋은 운동 같은 것들을 하시면 오히려 훨씬 더 건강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또 질문 많이 주시는 분들이 그 빈뇨나 야뇨 때문에 질문을 많이 주세요. 소금을 드시면서 밤에 이렇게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. 근데 원래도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가는 횟수가 되게 많았는데 소금물을 드시면서 뭐 더 자주 갈 수도 있고 즉각적으로 또 그런 게 해소가 돼서 야뇨가 있었는데 좋아졌어요. 횟수가 줄어들었어요. 뭐 빈뇨가 심했는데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었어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근데 현재 몸 상태에 따라서 바로 뭐 그런 개선이 이루어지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더 심해졌다가 그런 것들이 좋아질 수도 있는데요. 그 차이는 뭐냐면 소금이 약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딱 먹었을 때 누구나 다 똑같이 반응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내 몸 상태에 따라서 소금을 통한 수분 부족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다른 미네랄의 결핍 때문에 이제 신장 방광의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인 영양의 균형을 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소금과 물을 충분히 드셔서 체수분도 채워주시고 다른 비타민, 미네랄 많이 충분하게 드셔가지고 이 장기들의 이 근육 활동, 이런 것들이 다 활발하게 이루어져야지, 방광도 이게 근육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. 수축 이완. 그래서 방광에 오줌이 차면 이렇게 잘 늘어났다가 이제 소변을 볼 때는 또 이게 힘을 주면 쫙 조여지고 이런 근육 활동이 잘 일어나야지 되는데, 방광이 이렇게 굳고 신축성이 없어지면 근육이 이제 수축 이완이 잘 안 되면 오줌을 이렇게 많이 저장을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조금만 차도 바로 화장실 가고 싶고 이렇게 소변을 보고 싶은 그 느낌이 자주자주 드는 거거든요. 그래서 체수분을 채워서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몸이 다 이렇게 이완이 잘 되고 다른 요오드라던가 뭐 마그네슘이라던가 칼슘이라던가 이런 미네랄들이 다 채워져가지고 근육의 수축 이완이 잘 일어나면 이제 방광도 자기 기능을 잘 하니까 이제 소변 보시는 것도 훨씬 편해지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런 것들을 뭐 며칠 혹은 뭐 한 달 정도 소금물 먹었는데 제가 뭐 불편해요, 좋아졌어요, 막 이게 다 다르신 이유가 내 지금 현재 영양 상태 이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점 이해하시고 종합적인 영양 이제 섭취를 골고루 하는 것들, 이런 것들 다 신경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선생님, 제가 추가 질문 하나 있는데요.
네.
그 채널에서 보면은 신장 투석하시는 분들이 소금을 드셔도 되느냐, 또 얼마만큼 먹어야 되냐, 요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거든요.
네. 네.
한번 좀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너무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. 소금은 모든 분들이 다 조금씩은 부족하기 때문에 소금을 드셔가지고 물과 함께 체수분을 채워주는 건 누구에게나 다 필요한데요. 신장 투석을 하는 경우에는 신장이 하수구 역할을 하는데 하수구가 이미 막힌 거예요. 근데 갑자기 수돗물을 틀어가지고 물이 콸콸콸콸 이렇게 채워졌어요. 근데 하수구가 막혀서 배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죠? 네, 물이 넘쳐버리게 돼요. 그래서 신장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투석을 통해서 기능을 어느 정도는 그래도 회복을 하고 또 다시 또 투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니까 조금 덜하기는 한데, 투석 직전에 계신 분들, 투석을 권유받으신 분들, 신장의 기능이 뭐 50%, 70% 떨어져서 뭐 20% 남았다, 30% 남았다 이렇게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마음껏 드실 수가 없어요. 아무리 소금과 물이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해도 이미 처리할 수 있는 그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늘리셔야 돼요. 너무 많은 소금과 물을 한 번에 드시게 되면은 이제 뭐 배에 복수가 찬다거나 뭐 폐에 물이 찬다거나 또 다른 약한 장기 쪽으로 해서 물이 차게 되거든요. 그리고 막 부종이 너무 심하게 일어나고, 그렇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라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소금을 한 번에 15g, 20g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 하루에 2g, 3g, 5g 뭐 이렇게 조금씩 늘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 2주 정도를 3g씩을 추가해서 먹었는데 괜찮아, 적응이 됐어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5g씩 늘려서 드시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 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소금과 물을 마실 때 용융소금 먹고 물 따로 먹고 혹은 물과 소금을 함께 타서 이제 소금 물로 드시잖아요. 근데 그 방법 외에도 사실 우리가 국물로 마시는 것도 소금과 물을 먹는 거거든요. 거기에는 여러 가지 다른 재료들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영양이 풍부하죠. 그리고 반찬도 마찬가지예요. 짭짤하게 이렇게 무친 반찬들, 네, 이런 데 다 염분이 들어있는데요. 음식으로 조리를 하게 되면 몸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. 우리가 소금물로 따소물로 해서 별도로 또 추가로 마시는 거는 하루 종일 음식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드시는 건데요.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국물을 끓여서 드시면은 조금 더 몸에서 받아들이기가 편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런 방법들을 통해서 이런 영양요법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